어, 행복이라는 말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다라는 말, 야, 이번에 아파트 사서 참 좋겠다. 이번에 차 바꿔서 참 좋겠다. 이번에 좋은 대학 가서 참 좋겠다. 뭔가 좋겠다라는 말은 많이 쓰는 것 같은데 행복하다라는 말은 점점 사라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어, 주변에 잘 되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나 빼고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에 많이 하는 말이 월급 빼고 다 오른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정말 나 빼고 다 행복한 것 같은데 막상 또 찾아보면 행복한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행복이라는 것은 사실 내가 얼마큼 가지고 있느냐, 외적인 부분, 뭐 남이 나를 판단해 주는 것보다는 더 큰 것이 내 안에 내 만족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내 스스로 행복하면 행복한 거예요. 남들이 너 왜 행복해? 아, 내가 행복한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내 안에 행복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죠. 어, 자꾸 내가 만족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 행복이 점점 멀어져만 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냐, 반에서 뭐 요즘에 한 반에 한 삼십 명 있나요? 한 반에 삼십 명 있는데 한 이십오 등 해도 내가 만족하면 괜찮아요. 내 밑에 다섯 명이나 있잖아. 그래서 이러면 되는데 부모님이 <laughs> 만족을 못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의 기대를 내 실력이 안 되는데 만족을 시키려니 행복하겠습니까? 어, 제가 군대에서 열심히 한번 일을 해봤습니다. 산에 다 가가지고 소위 삽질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정말 산에서 흙을 퍼다가 이쪽으로 나르는 작업을 했어요. 중대장이 와가지고 오늘 이만큼만 퍼다가 나르면 끝이니까 열심히 해봐. 빨리 하고 쉬자. 저는 또 착하잖아요. 목사니까 찰떡같이 또 믿고 빨리 했어요. 열심히. 그랬더니 옆에 있는 고참이 너 왜 이렇게 빨리 하냐? 빨리 하고 쉬, 쉬면 안 됩니까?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이거 다 옮기면 다른 일 주니까 빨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중대장이 거짓말했다는 거죠. 이것만 옮기면 끝인 줄 알았는데 다 옮기고 나면 어, 저쪽도 해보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끝이 멀어지는 거예요. 행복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만큼만 가지면 행복하대요. 남들이 야, 너 이만큼만 가지면 행복해 라고 말하지만 막상 이만큼을 가져보면 행복은 저기 달아나 있는 거죠. 그래서 내 집 마련, 아, 발 뻗고 잘 내 한 칸짜리, 어, 뭐, 뭐 단칸방이라도 좋으니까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을 하면 두 개짜리가 생각나고 세 개짜리가 생각나고 그다음에 화장실 두 개짜리가 생각나고 그다음에 인서울 생각나고, 예, 인서울에서 아파트가 생각나고, 예, 이왕이면 청담동, 끝이 없는 거죠. 행복이 여기 있을 것 같았는데 여기 가보면 또 저만큼 달아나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이 말하는 행복이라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은 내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행복은 내 안에서 찾아야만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아마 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읽어보셨을 어, 시편이고, 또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편 중에 하나, 아마도 시편 일 편보다도 더 알려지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이 시편이 좋은 이유는 편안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실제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기숙사에 알람시계가, 이 알람시계가 있었습니다. 그 새벽 다섯 시 반만 되면 옆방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면서 시편에 막 물소리가 나면서 막 나요. 그런데 알람을 딱 끄면 아멘 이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제 그 알람에 깨곤 했는데 뭐 아마 휴일이었던 것 같아요. 명절이라 집을 내려가셨는지 그걸 안 끄고 내려가셔가지고 오전 내내 그 알람 소리를 반복해서 듣다가 참다 참다 못해서 창문 넘어가서 끄고 내려왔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사랑하는 편안한 편안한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는 것 같고, 우리는 어, 이렇게 풀밭에 누워 있는 것 같고, 너무나 찬양이 좋아서 이, 이 시편 이십삼 편과 관련된 그 찬양곡만 백 곡이 넘는다라는 말을 들어봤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주일학교 다니실 때 한 번씩 불러보셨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 비슷한 그 찬양 맞습니다. 제가 부르면 좀 헷갈려 하시는데 그 맞아요. 그 다음에 제가 고등학교 때 많이 불렀던 게 최덕신 씨가 시편 이십삼 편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면서 형제 자매 손잡고, 그죠? 그냥 썸 타면서 아닌 척하면서 불렀던 네, 그 찬양도 있고, 박종호 씨가 또 이 찬양을 불러서 또 유명해졌고요. 요즘에는 그, 그 찬양 부르면 또 에세대라고 해요. 요즘에는 또 나무엔이라는 목자시니, 뭐 저도 잘 모르겠네요. 에세대라 아무튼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시편 이십삼 편인데 정말 누워있어, 누워서 이 찬양을 들으면 그려지는 것 같아요. 푸른 풀밭에 누워서 저 멀리서는 양이 매 하고 울어대고, 그 옆에서는 다윗이 하프를 이렇게 연주하면서 똥땅똥땅 하면서 이렇게 찬양이 흘러나올 것 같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이 시편 이십삼 편의 찬양이 생각날 것이고, 교회를 안 다녀보신 분들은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살아봐야 별거 없어. <laughs> 예. 아무튼 뭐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우리는 이렇게 걱정 근심이 없는 그런 세상을 살아보고 싶지만, 그러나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주질 않죠. 푸른 풀밭에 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침 낮잠을 자려고 누우면 애들이 달려와서 엄마 눈 떠 하면서 눈을 뒤집어 가는 그런 것처럼 세상이 우리를 내버려 두질 않아요. 좀 쉬고 싶은데, 편하게 살고 싶은데 내버려 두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이런 걱정 근심 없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그런 삶을 살게끔 내버려 두지를 않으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기보다는 세상 자체가 그렇죠. 세상이 우리를 내버려 두질 않아요. 이 시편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다윗이 얼마나 편안할 때 이 시편을 지었길래 이렇게 편안한 시편을 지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십삼 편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과 하나예요. 그럼 시편 이십이 편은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십이 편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잔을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네. 예, 눈이 침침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예, 라식을 해가지고. 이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시작을 보면 어찌하여, 어찌하여 다윗이 울부짖으며 신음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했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힘들어했을까? 사울이라는 왕이, 이스라엘 온 나라를 다스리는 사울이라는 왕이 다윗 한 사람을 잡아서 죽이려고 온 나라의 군사를 다 이끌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은 어, 뭐 국정원, 검찰, 경찰 다 하나가 되어서 저 한 사람을 잡아서 어떻게 해보자고 다 쫓아다니고 제 신상을 다 털고 일수거 일투족을 막 밥 먹다가 여기 보면 누가 사진 찍고 있고 이렇게 숨 막혀서 살겠습니까? 지금 다윗이 그런 상황인 거죠. 도망다니고 도망다니고 동굴에 숨어 살다가 들킬 뻔하고 또 어떨 때는 미친 척 해가지고 겨우 살아남아야 되는, 너무 힘이 들어서 기도할 힘이 없어가지고 신음소리를 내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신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너무나 힘든 상황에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렇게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면 너무 힘이 들어서 숨이 쉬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 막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막 가슴 숨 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요즘 깨닫잖아요. 그죠? 숨 막 답답해가지고 고개를 빼고 숨을 쉬는데도 숨이 안 쉬어지는 그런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가만히 있는데 세상이 우리를 가만히 있지 못하도록 강요하는 세상. 너 편안하냐? 그만 편안해봐! 하면서 막 우리 힘들게 강요하는 거. 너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하고 자꾸 사건 사고가 터지면서 숨을 쉬지 못하게. 그래서 크게 숨을 한번 쉬어지지만 도무지 숨이 쉬어지지 않고, 어떤 때에는 너무 답답해서 울 곳도 없어가지고 화장실에 문 잠가 놓고, 그죠? 샤워기 틀어놓고 막 우는 거죠. 헝헝 울고 애들이 들을까 봐. 우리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죠? 엄마들이 아빠들이 그렇게 울 때가 있답니다. 그래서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런 숨이 안 쉬어지는 내 모습을 바라볼 때 나만 왜 이렇게 힘들게 살지? 왜 나만 이렇게 고생을 하지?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한없이 우울한 감정을 느낄 때도 있고, 또 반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세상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삶의 짐이 너무 무거워요. 그럴 때는 또 두려운 마음이 들 때가 있죠. 다윗이 그래서 부르짖는 겁니다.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딴 사람들 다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저만 버리신 것 같아요. 하나님, 저만 미워하시나 봐요. 왜 저를 멀리 떠나셔서 기도하는데도 듣지 않으십니까? 제가 신음소리 하면서 힘이 없어서 신음으로 기도하는데도 왜 듣지 않으십니까? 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응답을 잘 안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 같아요. 아주 생각이 깊으셔가지고 응답이 좀 느리세요. <laughs> 많이 느리세요. 생각을 골똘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부르짖을 때는 응답이 없는데요. 부르짖다 보면, 부르짖다 보면 내가 이 부르짖는 걸 잊을 때쯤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이미 다 채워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눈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기도했지만 나중에 보면 아, 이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바뀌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행복이 저 밖에 있는 것 같아서 저거를 해결해 주셔야 제가 행복할 것 같아요. 이걸 해결해 주셔야 제가 숨이 쉬어질 것 같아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나중에 보면 바뀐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내 마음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다 받아줄 수 있는 마음. 내 안에 행복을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절망의 순간 기도했습니다. 어찌하여 라고 부르짖어 기도했지만 환경이 바뀐 게 아니라 기도하는 중에 다윗이 바뀌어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읽었던 이 기도한 시편 이십삼 편 이 시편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방의 적이 그대로 나를 잡으러 다니는데 부족한 게 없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는 늘 평안한 인생을 기대하지만 다윗은 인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다는 거죠. 음침한 골짜기, 두렵게 만드는 그 골짜기를 지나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것이 두려워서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부르짖었는데 이제 하나님만 계시면 됩니다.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 애기들이 엄마 품에 있을 때 걱정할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 걱정할 거 없어요. 엄마가 감기에 걸렸다는데 내가 이 엄마 젖을 먹고 감기에 옮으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걱정하는 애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아무 걱정이 없어요. 엄마가 없으면 걱정되죠. 마찬가지죠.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녀를 키워보니까 착한 짓을 해서 예쁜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애를 딱 낳으면 장동건 같은 애가 쭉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처음 들었던 생각이 외계인같이 생긴 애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눈만 이렇게, 이렇게 외계인처럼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애들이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요. 그냥 태어나면은 우리 애는 다 착해서 말도 잘 듣고 뭐 공부도 알아서 잘하고 뭐 이런 애를 기대하지만 세상 그런 애는 예, 한 군데도 없습니다. 남들은 다 그런 애처럼 보이시지만 키워보세요. 안 그래요. 그죠? 그냥 내 자식이니까 이쁜 거죠. 내 자식이니까. 우리 애기 이쁘죠? 우리 애기 이쁘죠? 내 자식이니까 얼마나 이뻐요. 그런데 차마 예쁘다는 말이 입 밖에 안 나오는 애가 있어요. 그런데 엄마는 예뻐해요. 할 줄 아는 게 뭐 있어요? 우는 거랑 똥 싸는 거밖에 더 있습니까? 그래도 예뻐요. 열 자녀가 있는데 누구한테 제일 마음이 가는지 아십니까? 자식이 저는 이제 셋 있는데 아들만 셋인데 열 자녀가 있다면 가장 마음이 가는 자녀는 약한 애, 늘 걱정하는 애, 그죠? 착한 애, 이런 애들은 마음이 잘 안 가요. 알아서 다 하는 애 마음이 좀 잘 안 가요. 누가 마음이 가요? 자꾸 사고 치는 애. 그죠? 어쩌면 저 아이가 좀 바르게 클 수 있을까? 어, 저게 사랑 구실은 할까? 내 마음이 쓰이는 거죠. 그래서 자녀가 모자라면 모자랄수록 부모는 평생 그 아이를 마음에 품고 사는 것 같아요. 저놈이 어떻게 살까? 사람들이 의롭습니까? 뭐 교회 다니는 성도는 다 착, 착한지 아시죠? 안 그래요. 그죠? 목사는 다 착한지 아십니까? 안 그래요. 뭐 티비에 다 나오지만 아, 목사도 사람이에요. 똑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을 모든 형벌을 십자가에서 다 받으신 거예요.
아유, 저거 저거 저, 저런 놈이 교회 다니니까 그렇게 말하는 분도 예, 똑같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회라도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부르시는 거예요. 병원에 갔는데 아, 이 병원은 환자가 왜 이렇게 많아? 못 고치나 보다 이렇게 생각 안 하시잖아요. 그죠? 네. 교회는 병자들이 모이는 곳이죠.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가 받을 모든 형벌을 십자가에서 다 받으신 거예요. 형기야 괜찮아. 형기가 누구냐면 제 이름이 형기입니다. 예, 형기야 괜찮아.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너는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나의 힘으로는 의롭게 살아갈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다 해줄게. 걱정 마. 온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매일 나를 죽일 것 같이 내 마음을 무너뜨리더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괜찮아. 내가 해줄게. 우리는 사고 뭉치지만 늘 실수해서 넘어지지만 괜찮아. 괜찮아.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잘하면은 상 주고 못하면은 벌 주고 그냥 어휴 오늘 주일인데 오 분 늦었어 지옥 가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런 하나님 아니시죠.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행복은 점점 멀어져 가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질만한가 하면 또 저 멀리 달아나 있는 것 같습니다. 손에 잡힐 듯 하지만 멀어지고 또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헛되다 라고 말씀하세요. 헛되다. 열심히 살아도 보지만 또 농땡이 치면서 놀아도 보지만 나중에 보면 다 헛되더라. 헛되더라. 우리 삶의 목적과 행복은 우리를 낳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마다 친정 엄마를 찾아가잖아요. 그러나 친정 엄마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없죠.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모든 군사를 이끌고 둘러싸이는 이 똑같은 상황이 이십이 편에서 이십삼 편에 이어지지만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상황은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내 안에 생명이 넘칩니다. 제 안에 기쁨이 넘칩니다. 제 안에 감사가 넘칩니다.
환경이 아니라 내가 바뀌니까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 안에서 감사와 은혜가 회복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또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